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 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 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 귀한 새벽 우리를 깨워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의 은혜를 받았음을 믿음으로 저희들 그 안에서 부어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이요 소망 되신 주님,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생명의 말씀 붙들고 더 겸손히 묵묵히 인내하며 우리를 방해한 악한 것들과 대적하며 승리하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의 사람의 선택이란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장은요, 앞선 이십삼 장에서 시작되어서 이십육 장까지 계속되는 다윗의 제이 차 도피 시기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 차 도피 시기의 출발점인 이십삼 장에서 다윗은 단순히 도피 생활을 넘어서 자신을 추종하는 사람들과 함께 블레셋과 싸워 그릴라, 그일라 성을 구원하면서 이스라엘을 보호하는 왕으로서의 면모를 여실히 보여주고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일라 그 사람들의 그 밀고와 십사람들의 그 밀고로 인해서 사울에게 붙잡힐 뻔한 절체절명의 위기에 두 번이나 봉착하게 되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으로 인해서 그 위기를 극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울 왕은 그일라와 마온 황무지에서 다윗을 붙잡는데 모두 실패하게 됩니다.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울은 오늘 본문에서처럼 다윗을 붙잡기 위해서, 밥을 죽이기 위해서 더욱더 그 의지를 계속적으로 사울은 불태웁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사울의 시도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에는 다윗이 사울을 엔게디 동굴에, 동굴에서 충분히 죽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살려준 사건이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이어서 팔 절에서 이십이 절에는 다윗이 자신의 결백함을 주장하자 사울이 그 결백함을 인정하여서 일시적으로 뉘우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왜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을 주시고 이렇게 이 둘을 만나게 해주셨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이 둘을 이렇게라도 만나게 해주셔서 이 둘의 그 진실한 대화를, 그 다윗의 그 속마음을, 그동안의 오해들을 풀어주시려고 이런 상황을 만들어 주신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우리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는 결정적인 순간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어렵게 얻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너무나도 쉽게 얻었을 때, 그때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의 속마음이 진짜 속사람이 드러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가끔 운전할 때 제 안에 또 다른 내가 있는 모습들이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불쑥불쑥 운전하다가 툭 튀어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성도님들도 자녀들을 키워보셨겠지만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어, 저를 화나게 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불편하게 하는, 저를 살짝살짝 건드는 그 연약함들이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은 나타나게 되는데, 어, 그럴 때마다 아, 내 안에 죄성이라는 것이 드러날 때가 있을 때마다 좀 연약함을 인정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어떻게 대할 것인가? 그런 상황에 놓여졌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런 순간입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 광야를 도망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사울 왕에게 가서 말하여 주는 거예요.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라고 사울 왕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들은 사울은 삼천 명이라는 군사들을 이끌고 그 다윗을 찾아서 들염소 바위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사울이 다윗이 숨어 있는 바로 그 동굴 안에 혼자 들어오게 되는 장면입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겠죠. 어떻게 그 많은 수많은 동굴 중에 다윗이 숨어 있었던 그 동굴로 들어갔을까라는 거예요. 그때 사, 다윗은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자기가 숨어 있는 그곳에 사울이 들어왔을 때, 어, 사울 너 잘 만났다, 이때다, 복수할 때다, 뭐 이런 마음을 가졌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보내주신 건가? 라는 생각을 했을까요? 어, 그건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요. 이 극적인 상황에서 다윗은 어떠한 선택을 했을까요? 다윗에게는 정말 완벽한 기회였습니다. 그 완벽한 기회 앞에서 다윗이 보여주었던 모습을 우리는 집중해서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 보면요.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동굴 깊은 곳에 있더니. 어, 이 장면을 상상해 보면요, 다윗과 육백 명의 부하들이 그 동굴 깊은 곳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을 죽이려고 삼천 명의 그 정예, 정예군을 이끌고 추격해온 그 사울이 아무것도 모른 채 그 동굴 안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그것도 군사들을 이끌고 들어온 것이 아니라 배가 너무 아파서 큰 일을 보려고 사울 왕 혼자 그 동굴에 들어왔다라는 것이죠. 아무래도 왕이었기 때문에 체면이 있었겠죠. 그래서 혼자 들어간 것입니다. 어, 이것은 무엇이냐면 무방비 상태라는 것이죠. 그 모습 안에서 지켜보고 있던 다윗의 부하들은요, 즉시 이렇게 말합니다. 사 절에 보시면요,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 당신 생각에 좋을 대로 행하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라고 다윗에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부하들의 논리는 매우 설득력이 있어 보였습니다. 어, 여러 가지 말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어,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것이다. 아니면 뭐 사무엘이 당신에게 기름을 부었지 않습니까? 그러니 당신이 왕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사울 왕을 죽여야 됩니다 라는 말들도 나왔었을 것 같고, 지금이 바로 그 약속을 성취할 때입니다 라는 말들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 말을 듣고 다윗은 어떠한 생각을 했을까요? 다윗은 결심한 것처럼 그 자리에서 일어나 사울을 칼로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가서 베었다라는 것이죠. 가만히 베었다라는 것은요, 조심스럽게 잘랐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사울을 정말 죽일 생각으로 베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본다면요, 우리도 이런 순간을 경험할 때가 우리 삶 가운데 있을 거잖아요. 우리를 괴롭히던 사람이 내 눈앞에, 내 앞에서 약점을 드러낼 때 불의하게 행한 사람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다라고 합리화하기가 쉽다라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보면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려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염려하노라. 아멘. 아무리 우리를 조롱하고 괴롭히고 핍박했다 하더라도 그 원수가 비틀거리거나 넘어질 때 어떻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즐거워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내 그럴 줄 알았다. 너 쌤통이다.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럼 너도 그 사람과 똑같은 사람이 된다라는 것이죠. 남의 아픔을 보고 즐거워하는 것이 그 사람과 네가 뭐가 다르냐는 거예요. 그의 진노를 나에게로 옮기실까 두려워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 여기서 다윗의 그 양심의 소리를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사 절 오 절 보면요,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부하들의 압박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타협책을 선택합니다. 어, 사울을 죽이지는 않되 겉옷자락만 베어 나중에 그 증거로 삼으려 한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작은 작은 행동이었어요. 아무도 다치지 않았고 사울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다윗은 사울의 옷자락을 잘라댄 것 때문에 마음이 찔렸다는 거예요. 왜입니까? 사울은 비록 타락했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그 하나님의 권위를 침해한 것에 스스로 양심의 가책을 느낀 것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이 절에서는 말씀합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림이니 거스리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니라. 아멘. 어, 다윗의 민감한 그 양심을 주목하길 바랍니다. 그는 작은 잘못에도 다윗은 반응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 이 정도는 괜찮아라고 합리화할 때 다윗은 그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 떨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시편 삼십이 장 삼 절에서 오 절에서 보면요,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새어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무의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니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되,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이 원수 앞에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 앞에서 보여준 다윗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다윗은 부하들을 제지하고 제자 그 부하들을 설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부분이 오늘 본문 말씀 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기록합니다. 다윗은 단순히 자신만 행동을 자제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의 부하들의 행동 또한 다윗은 제지했다라는 것입니다. 어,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요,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억제하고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강력하게 그 부하들을 막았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세 가지 이유를 들어서 그 부하들을 설득합니다. 첫째로 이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시는 것입니다 라고 설득합니다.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명령이 최우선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사울은 여전히 주님이십니다 라고 말합니다. 내 주라고 말하며 그를 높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운 왕이라는 것이죠. 비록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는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세운 그 사울 왕을 인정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사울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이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를 인간이 함부로 제거할 수 없습니다라고 부하들을 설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 보면요, 원수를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라고 기록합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그러면 너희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아들이 될 것이다. 너희 아버지는 악한 사람이나 선한 사람 모두에게 햇빛을 비추시고 의인과 죄인에게 비를 내려주시는 그런 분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는 말씀 있잖아요. 오히려 사람보다 그 뒤에서 그 사람을 괴롭히는 악한 영, 악한 권세를 대적하라는 것이죠. 그것을 놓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어, 사울, 다윗이 사울을 그냥 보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칠 절 말씀 보면요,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제어하고 그들이 일어나 사울을 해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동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말로만 부하들을 제지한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그들이 사울을 해치지 못하도록 다윗은 막았습니다. 그리고 사울을, 사울은 아무것도 모른 채 그 동굴을 떠나갔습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장면입니까? 다윗은 자신의 생명을 위협하는 그 원수를 죽일 수 있는 그 좋은 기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선택을 하는 것입니까? 그를 보내주는 선택을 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선택한 지혜로운 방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 십구 절에는요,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은 복수를 하나님께 맡겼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나중에 보시겠지만 결국 다윗이 왕이 돼요. 그리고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수많은 정말 힘든 상황들, 역경 속에서도 많은 것들을 다윗은 겪었고 배웠고 그로 인해서 단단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통해서 겸손과 순종 그리고 인내와 내려놓음을 통해서 내실이 단단해졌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함으로 모든 일을 해나가는 다윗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해 보며 어, 결론 짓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기회가 왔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은 아닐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단도 우리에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여러 가지 모양으로 기회를 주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판단하며 지혜롭게 결정해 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양심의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요즘 양심 없는 사람이 많잖아요. 어, 뻔뻔한 사람들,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지 않고 섬기지 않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라면 물불 안 가리는 어, 자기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요즘에 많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다윗은요, 자기 행동에, 자기가 행동했던 작은 일에도 마음을 찔려 했던 사람입니다. 작은 일에도 귀 기울이며 잘 분별하고 판단하는, 결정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를 존중하십시오라는 것입니다. 비록 그 권위가 불완전하고 때로는 불의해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친히 다 이루어 나가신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요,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어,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은 말씀합니다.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중에 뭐 억울한 일을 당한 분이 계십니까? 불의한 대우를 받았던 적이 있습니까? 우리 인간이 인간의 방법이 아닌 이 다윗처럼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당장은 우리가 그 상황 가운데 손해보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가장 좋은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을, 육 절에 약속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함께 읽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늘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그 주님을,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생각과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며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따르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되시기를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어, 다윗처럼 위기를 인간의 마음으로가 아닌 온전히 하나님께 아뢰며 그 마음에 순종하며 지혜롭게 극복해 나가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일들을 해나갈 때에 하나님께 눈물로 간절히 기도하며 말씀 안에서 참된 방법들을 찾아서 믿음으로 해결해 나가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